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매력입니다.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장안평에 위치한 스테이지1이라는 cycling 아카데미예요. 오늘 죽음을 맛볼 수도 있다는 그 자전거 라이더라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씩은 해봐야 된다는 파워 테스트를 하러 제가 왔는데요. 심장이 쿵쾅쿵쾅 떨리고 제가 먼저 파워 테스트를 해봤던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무조건 침을 질질 흘리는, 그리고 끝남과 동시에 바닥과 내가 혼연일체가 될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저도 그렇게 될 것인지 테스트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떨려요. 제가 예전에 남들이 테스트하는 거, 파워 테스트 하는 거 막 구경을 했을 때는 엄청 꿀잼이었거든요. 이게 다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남이 하는 건 재밌지만 네가 하는 건 지옥일 것이다. 요즘 넷플릭스에서 지옥이 엄청 뜨고 있는데 제가 지옥을 한번 맛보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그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릴게요. 그렇다면 저와 함께 FTP 파워 테스트 하러 가보시죠. 이거 맞나? 이거 FTP 이거 20분 하는 거 아니에요? 20분. 아, 지금 내가 워밍업 하다가
네, 워밍업, 워밍업. 네, 워밍업.
하다가 저 20분이 저거 때 그걸 하는.
여기 딱 시작하면은 여기 average가 딱 떠요. 평균 파워가. 걔를 보면서 20분 동안 타면 돼요.
근데 이거 원래 워밍업 해야 되는 거지?
응. 근데 너무 힘들면은 그냥 타도 돼요. 근데 워밍업을 진짜 내가 말 그대로 테스트를 하려면 한 20분 정도는 몸을 풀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생각보다 길어요. 그래서 처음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돼요. 생각보다 길네.
나 20분만 딱 하면 되는 건 줄 알았지? 이게 워밍업 하다가 시간 다 가겠네? 와, cadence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구나. 아니, 워밍업은 그렇다 치고 이제 진짜 테스트가 남았는데 아, 어떻게 땀이 너무 많이 나나?
처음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돼요. 아, 에버리지 잡아놨으면 이거 떨어지면 안 돼. 아니, 더 이상 떨어지면 남아 10분, 10분, 10분.
얘가 떨어지면 안 된다고?
그러죠. 내 평균 파워인데 지금. 평균 파워가 점점 떨어지면 안 되죠. 계속 지켜. 지금 남은 10분이야, 테스트. 힘들게 타야 돼. 힘들게. 힘들게 타야 돼. 힘들게. 힘들게. 힘들게.
제가 방금 FTP 테스트를 끝낸 제 얼굴입니다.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, 저 방금 FTP 테스트를 끝냈어요.
여러분, 여기는 장안동 스테이지원에 있는 탈의실 겸 샤워실인데요. 제가 지금 여기서 수업도 하시고 많은 분들이 센터 이용을 하시니까 제가 여기서 제 FTP 테스트를 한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덤볐다라는 말을 전 하고 싶습니다. 진짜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제가 테스트를 한다고 일명 까불 쳤나 봐요. 다른 분들은 그걸 성냥개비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걸 어떻게 다 떼어내시는지. 처음부터 그 별을 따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이 많이 있었을 텐데 그 속도를 맞추는 게 정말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 여러분, 쉬운 게 아니에요, 진짜. 저 이번 첫 번째 FTP 테스트는 감히 말씀드립니다. 한 글자로 표현할게요. 망. <laughs> 정말 망했고 다음에 으쌰으쌰 하면서 소리도 질러가고 응원도 받으면서 그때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어요. 지금 제 물골이 여러분 너무 궁금하시죠? 마스크를 벗으면 제 꼬라지가 진짜 이래요. 엄청납니다. 괜히 얼굴도 부은 것 같고. 다음에 더 재밌게 FTP 테스트 재도전하는 매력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슛!
여러분, 정매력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